안녕하세요, 반업투자자입니다. 오늘 시작은 엠피씨로 시작했습니다. 엠피씨 이제 반등 나오는 거 보고 진입했고 구천칠백오십 원에 들어갔죠. <clears throat> 구천팔백 조금 막히는 느낌 들고 들길래 여기서 반 털고 이제 더 털려고 했는데 이게 빨리 밀렸어요. 지금 방금 매도했는데 매도가 체결 안 됐죠. 체결 안 되고 쭉 밀리죠. 근데 이게 반등하다가 이렇게 너무 훅 밀어서 쭉 밀죠. <laughs> 구천오백칠십 원까지. 그런데 이 호가창이 약간 올라갈 것 같은 호가창이란 말이죠. 이런 게. 그래서 저는 아 이게 방금도 이만 주에 채웠고 여기 이만 주도 가로막고 빨리빨리 지금 너무 빨리 흘러, 흘러가는데 제가 빠른 호가창을 나름 좀 잘 읽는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이제 또 반등도 나오죠 지금. 그래서 이게 <laughs> 가는 건지 안 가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. 호가창이 읽히지가 않더라고요. 느낌에는 갈 것 같은 호가창인데 계속 지금 매도 잔량이 지금 크게 크게 가로막죠. 사만 주, 이만 주, 만 주 이렇게 가로막는 거 보면 못 갈 것 같고, 그래서 이거를 손절을 쳤습니다. 결국에는 넘기겠습니다. 삼만 팔천 원에 마이너스 삼만 팔천 원에 손절 쳤고, 그 다음에 제주반도체 예, 진입했습니다. 반등하는 거 보고 진입했고, 이것도 제가 이거 진입할 때 이거 매수가 지금 들어오고 있죠. 있는데 지금 또 가로막죠. 그래서 본절, 본절 털고 나왔죠. 육천칠백구십 원 들어가서 본절 털고 나왔고, 본전에 털고 나왔고, 한 번 더 봅니다. 근데 여기 약간 애매했어요. 제가 이거 원본 영상 보면은 애매한데 하면서 클릭했습니다. 이거 약간 애매한데 하면서 클릭을 했고, 여기 있는 구만 주, 육천팔백오십 원에 있는 구만 주 뚫기에는 좀 속도나 힘이 약했어요. 밀리죠. 아, 애매한 걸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두 호가 밑에 손절 쳤습니다. 얘도. 그래서 마이너스 칠만 팔천 원이 되었고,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뭐 중간에 이제 S, 에스피 시스템즈를 봤는데 이걸 매매를 못했습니다. 이게 시총이 너무 적어서 칠백억 대라서 이제 매매를 못했어요. 근데 결국 얘가 이제 쳐다만 보고 있는데 상한가를 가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구경만 했고, 마지막에 이제 인포뱅크도 이것도 약간 애매했는, 이것도 약간 애매했는데 제가 보면은 이 반등 나올 때 빨리 사. 아, 예, 이만 천 원에 진입했습니다. 진입을 했고, 아, 진입했고, 지금 보시면은 제가 브이아이 밑에 이렇게 걸어놓죠. 브이아이는 무조건 갈 것이다 라고 걸어놨는데 취소했습니다. 이게 힘이 조금 약해서 어? 긴가민가 하더라고요. 갈 것 같기도 하고 안 갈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조금 긴가민가 했어요. 그래서 이게 보면 이만 지금 좀, 좀 가보면 이제 이만 칠천이백 원이 가로막아요, 물량을. 그래서 여기 털려고 하다가 안 털려서 한호가 위에 손절했습니다. 얘도. 그리고 나중에 이거 브이아이 갔습니다. <laughs> 삼 분 뒤에. <laughs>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안 되는 날이구나, 이런 날도 있구나. 띄워놨습니다. 아까 보시면은 구백 원 마이너스 구백 원 인포뱅크. 엠피씨 제주 반도체 뭐 <clears throat> 신나게 털렸고 칠만 구천 원, 칠만 원대 정도의 손실이면 이제 잘 버는 날은 하루, 이제 좀 뭐 평균적으로 버는 날은 뭐 엄청 못 벌어서 이렇게 이만 원씩 버는 날은 한 삼, 사 일, 뭐 중간 정도 버는 날은 오만 원 정도 버니까 뭐 한 하루 이틀 만에 만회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닌가 싶어서 멘탈에 큰 영향은 없고 이렇게 안 되는 날도 있는 거죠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